1960년대 중반 하늘의 전설로 불리던 F-42 팬텀 II가 2026년형으로 다시 부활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최신 기술로 재탄생한 F-42 팬텀 II 외관, 성능, 내부 디자인, 그리고 가격까지 세세하게 살펴보겠습니다. 팬텀 2는 원래 미국 맥도넬 더글러스가 개발한 다목적 전투기로 남한 공군에서도 오랫동안 주력기로 활약했는데요. 2026년형으로 돌아온 이 모델은 복고적인 디자인과 첨단 전자장비가 결합된 완벽한 조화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외관부터 살펴보면 클래식한 팬텀 특유의 더블 인테이크 디자인은 그대로 유지하면서도 기체 표면에는 최신 스텔스 도료가 적용되어 레이더 반사 단면적을 대폭 줄였습니다. 동체는 티타늄 합금과 복합 소재로 만들어졌으며 기존보다 20% 가벼워졌지만 강도는 2배 가까이 향상되었습니다. 날카로운 노즈와 업그레이드된 캐노피 라인은 현대적이면서도 전통적인 팬텀의 강렬한 인상을 그대로 살렸습니다. 특히 후방 수직 미익에는 남한공군 특유의 새로운 전자식 항법 등이 장착되어 야간 작전 시 높은 가시성을 제공합니다. 성능 부분에서는 놀라운 개선이 이루어졌습니다. 2026년형 F-42 팬텀 2는 GE F414 엔진 2기를 탑재해 최대 추력 22,000파운드를 자랑하며 최고 속도는 마하 2.3에 달합니다. 최신 AESA 레이더와 인공지능 기반 전자전 시스템이 추가되어 적의 미사일을 자동으로 탐지하고 회피하는 능력이 강화되었습니다. 작전 반경은 약 1300km로 향상되었고 공대공 미사일 AIM-120D와 공대지 미사일 AGM-154를 동시에 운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새롭게 장착된 디지털 flyby와 전자식 스로틀 제어 시스템 덕분에 조종 안정성이 크게 높아졌습니다. 실내로 들어가 보면 2026년형 팬텀 II 위 콕핏은 완전히 새로워졌습니다. 기존의 아날로그 계기판은 모두 사라지고 고해상도 터치스크린 디스플레이 3개가 배치되어 있습니다. 조종석은 최신 전투기와 동일한 3D HUD 시스템과 헬멧 마운트 디스플레이를 지원하여 조종사가 눈을 떼지 않고 모든 정보를 즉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시트는 충격 흡수형 이젝션 시스템으로 업그레이드되어 비상 상황에서도 조종사의 안전을 보장합니다. 또한 실내 소음 차단 기술이 적용되어 장시간 작전 시에도 피로도가 훨씬 낮아졌습니다. 가격 면에서도 흥미로운 포인트가 있습니다. 2026년형 F-42 팬텀 2는 완전 신형 개조 모델로 대당 가격은 약 7천만 달러 수준으로 알려졌습니다. 최신 5세대 스텔스 전투기에 비하면 상대적으로 저렴하지만 고성능 엔진과 최신 항전장비 덕분에 가성비는 상당히 높습니다.
특히 남한 공군은 이 모델을 공대지 임무와 훈련용으로 병행 운용할 계획을 세우고 있으며 수출용 모델도 준비 중이라고 합니다. 결론적으로 2026년형 F-42 팬텀 2는 전통과 혁신이 만난 상징적인 전투기라 할 수 있습니다. 반세기 전 하늘을 지배했던 팬텀이 다시 한번 새로운 기술과 디자인으로 부활하며 한국 공군의 또 다른 역사를 써내려가고 있습니다. 이 전설적인 기체는 과거를 존중하면서도 미래를 향해 비상하는 진정한 공중전사의 모습으로 돌아왔습니다. 제목: 2026년 부활한 하늘의 전설, F-42 팬텀 2 리뷰. 설명: 2026년형으로 재탄생한 F-42 팬텀 2. 외관, 성능, 내부, 가격까지 완벽 분석. 한국 공군의 새로운 자부심이 된 팬텀 II 모든 것을 영상으로 확인하세요. 해시태그 샵 F42 팬텀 샵 대한민국 공군 샵 전투기 리뷰 샵 팬텀 2 샵 항공기 리뷰 샵 F42 026 샵 FIGHTRJTKUREA 샵 AIRCRAFTREVIEW. 키워드 F-42 팬텀 II 2026 팬텀 2 리뷰, 한국 공군 전투기, 항공기 리뷰, 스텔스 전투기, 군사기술, F42 최신형, 팬텀 II 2026 price. 챕터 0시 인트로, 0시 45분 외관, 2시 10분 성능, 4시 5분 내부, 5시 30분 가격, 6시 30분 총평.